어. 음, 나, 나, 나 이빨도 없고 이런데, 이거.
자, 어, 오늘은 또 연구실에 왔습니다. 놀라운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라덱스의 일 인용 매트 깔아드린 영상은 여기 회장님이 연구하신 분이랑 계속 음성을 넣어드렸고요.
<laughs> 어.
나중에 얼굴은 공개해드릴게요. 같이 조금 더. 요건 오늘 지금 하는 거는 요, 요렇게 보시면 요 다, 다뎀이라고 뭐라고 하죠, 이거를?
예.
요거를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다음에 연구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오늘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면, 요게 이제 전기 체크하는 거예요. 요게, 요게 전기 체크하는 건데, 요게 몇 와트냐면 이제 자세히 보면 삼십삼 와트예요. 아, 요거가, 요게 지금 앉아 있으면 요 넓이에요. 요거 넓이가 두 사람이 앉아도 되는 넓이인데요. 요게 일 미터 일 미터 일본에서 개발해 달라고 해서 개발하신 건데 방석이에요. 근데 지금 앉으면 따뜻해요. 요게.
아, 따뜻하지.
예, 요게 앉으면 따뜻합니다.
어, 어, 온도 뭐 해주지.
근데 노, 놀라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몇 와트짜리냐면 여기 나오잖아요.
<laughs>
삼십삼 와트예요. 그럼 형광등보다 작잖아요.
깍지 그래요, 맞아.
삼십삼 와트 곱하기 여덟 시간을 떼요.
<laughs>
여덟 시간 떼고 삼십 분, 삼십 일을 곱한다고 해도 한, 한 이천 원 나올라나요?
이백사십, 이백사십 왔어.
한 달, 이거 전기값이.
아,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이게 전기값, 다, 나중에 제가 계산법을 해드릴게요. 사용 전력량은 아시죠? 와트 곱하기 시간하고 한 달을 곱하면 전력량이 나와요.
어, 그렇지.
거기에다가 한 이백 원 정도 곱하면 되니까 요게 그러고, 사실 제가 지금 온 거는 요거거든요. 요게 농수용인데, 예, 농사용인데 제가 이것 때문에 여기로 오게 됐어요.
어, 그래. 어, 어, 이, 여기 오, 오, 오십 미터 일, 일 킬로.
어, 오십 미터를 일 킬로미터, 오십 미터인데 일 킬로미터 전력인데 아주 밑에서 데피니까 꺼졌다 켜졌다 해서 거의 안 켜지는 날이 더 많지.
일 킬로, 일 킬로. 어. 아, 아,
그래서 이게, 이건 농업용으로 쓰는 거고요.
어.
땅 속에 써도 됩니다. 땅 속에 써도 전기에 문제가 없어요.
하루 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제가 찍으러 같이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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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대단하죠. 요거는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할 거고요. 지금 여기 사장님들이랑 연구하는 게 요게 집안에 화초 키우고 배추 키우는 거, 겨울에 겨울에 그거 키우는 거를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같이.
어, 그렇지. 겨울.
자, 찜질방 테스트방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저번 올렸던 영상이 너무 뜨거워서 오늘 같이 조금 더 보조해서 올려드릴게요. 작업하는 거는 대충 한번 보여드렸고, 오늘 여기가, 여기가 사실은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렇게요. 계속 돌면서 여기가 어, 그냥 여기 회사 찜질방 겸 연구방입니다. 요게 이 방열 방사판으로 해서 요 벽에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 요게 방사판이에요. 여기다 전기 넣으면 꾸준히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원적외선이라고 파장이 긴 열이 올라와요. 그래서 몸에 좋다고 해서 그러는 거죠. 그렇게 하고 벽에 한 장씩 등에 붙일 수 있도록 벽에 한 장씩 했고 요 밑에 바닥에 바닥에 다 깔고 위에 그냥 매트만 올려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키워놓으면 은근히 전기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하나로 그냥 연결한 거예요. 농수로에 쓰는 거 오십 미터를 하나, 선 하나로 연결하면 오십 미터가 다 뜨거워집니다. 그런 개념이에요. 신기하지요? 그래서 제가 온도 체크하러 오늘 좀 땀 빼러 왔는데요. 다른 거 하라 이렇게 하면서, 왜냐면 전 이거 여기를 했을 때 전기값이 얼마 드는지 이 정도로 꾸면, 어, 바닥이 벌써 따뜻해집니다. 얼마 들어가는지 보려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앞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앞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전기 배선인데 요거 하나로, 요거 하나로 이 방을 다 돌렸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요게 밑에, 와, 여기는 밑에 다 요 판이 들어갔고, 중요한 거는 옆에 있잖아요. 요 옆에 판이 같이 들어간 거예요. 여기 제가 사실은 이것 때문에 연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바닥 난방을 못 탔는데 우리 사무실이 그래요. 바닥 난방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옆에 깔고 어, 요거 이미지만 이쁘게 하면 이 자체가 또 인테리어가 되잖아요. 이렇게 이 자체가 인테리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상가 같은 데도 벽에 이렇게 따뜻하게 난방을 하면 겨울에 난방이 굉장히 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와, 이거 제법 많이 들어갔는데 이 방이 방이 많이 들어갔는데 요게 구백 와트 정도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음, 일 킬로와트라고 생각하고 계산기 한번 나중에 뽑아 드려 볼게요. 근데 기름 떼고 기름 떼는 거에 보일러 도는 보일러도 또 전기값이 들잖아요. 우리가 기름을 떼는 게 다 아니에요. 그 보일러가 도는 또 전기값도 또 같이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우선은 기름값은 하나도 안 드는 거죠. 전기값만 들어가는 건데, 그거를 해서 지금은 뭐 싸다 싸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제가 이제 싼 거 얼만큼 싸지는지를 환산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대단하지요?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전기 저 코드에다가 이게 한 시간에 몇 와트 쓰는지 기계가 있거든요. 제가 있는 게. 그래서 나중에 그 기계 갖고 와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드려 볼게요. 이야, 이 여기 찜질방을 구백 와트로 돌릴 수 있는 찜질방이 세상에 있겠습니까? 어, 이거 너무 재밌지요? 그렇게 해서 영상 잘 시청해 주세요. 와, 오늘은요 정말 고수님의 텃밭을 제가 다시 구경 왔고요. 우리들이 여기 테스트하는 게 있습니다. 고수님이랑 저랑 테스트하는 거 이렇게 드리려고 하고, 우선 조금 개괄 설명을 드리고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요쪽에, 요쪽이요. 요쪽, 이 안쪽에, 요쪽에 요거는 지금 전기 십구 점 오 도 정도로 밑에 전기를 넣었어요. 요거 제가 자세히 같이 설명드릴게요. 윤곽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 요 놈은 아무것도 안 넣은 거예요. 그냥 일반으로 키우는 거고, 요 놈은, 요 놈은 똑같은 시간에 수경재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재밌죠? 요 세 가지 비교를 하는 건데, 요쪽에 전기 넣어서 하는 거, 요 전기 넣어서 하는 거는 겨울, 올해 겨울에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올 겨울에 어, 수경재배 집에서 겨울에 배추를 끌, 먹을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뒷부분이 지금 수경재배 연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요 뒷부분이 여기가요. 재밌죠? 그리고 저쪽에는 이쪽에 왜 있네. 여기는 또 둘이 같이 연구하는 배추를 어, 피트병에다 키우는 거를 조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오늘 요거를 자세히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